이제 함경북도 주울.
예. 예, 할아버지가
저희 예, 할아버지가 함경북도 할머니도 함경북도 주울.
줄이고 엄마 나 어떡하면 좋을까?
예.
제가 어린 시절 보낸 곳이에요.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네네네. 그 저희 고모님도 돌아가셨지만 저희 그렇죠.
야, 어떻게 이렇게. 근데 그분들이 다 돌아가시고 없나요?
고모님이나 저희 큰아버지도 함경북도 주울 출신인데 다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는 젊으셨는데 서울에 와서 태어나셨는데 저희 아버지도 좀 일찍 돌아가셨어요.
네, 네. 음, 네. 아, 아버지도 서울에 와서 태어나셨어요?
네네네. 아버지는 서울에서 태어나셨는데,
아, 아니, 근데 이때까지 황해도 출신이다, 평양 출신이다는 많이 들었어요.
네, 네, 네.
서울에서 왔다는 분은 못 만났거든요.
아, 그랬군요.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남달랐어요.
네. 아, 그러셨군요.
네.
예.
전번에 만났을 때 너무, 야, 내가 내 고향을, 이게 통일이 벌써 됐는가 할 정도로 주울이란 이야기를 오랜만에 들었거든요.
음, 음,
네.
그러셨군요.
야, 그러면 진짜 아버님은 일찍 돌아가셨네요?
<laughs> 음. 아버님, 저희가, 예, 이게 조금 이제 가족사긴 한데요.
아프셨어요? 네. 음.
저희가 조금 이제 단명하는 집안이었어요. 저희 뭐 할아버지도 그렇고, 저희 뭐 큰아버지도 30대 때 돌아가시고, 저희 아버지도 갓 50 정도가 되시자마자 돌아가시고, 제가 올해 48인데 이미 뭐 저로 인해서 저주는 다 끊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네. 음, 음, 음. 네. 아, 그래요.
예, 가족으로 내려오는 그런 저주는 다 끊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이제부터는 그저 장수하면서, 예, 천국을 바라보면서 또 이 축복인의 집이, 아, 이게 들어오는 사람들이 들어오며 복을 받고 나가며 복을 받는 축복의 통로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laughs> 아멘. 네, 네.
복의 근원이 될지어다.
아멘. 네,
네, 너무 좋아요. 느낌이 너무 좋고 만날 때부터 좋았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아버님, 어머님은 하나님을 믿고 가셨나요?
저희 아버님은, 어머님은 아직 이제 계시고, 어머님은 계시고, 아버님은 이제 하나님을 영접하시고 돌아가셨어요.
음. 어머님 계시고, 네. 네. 아, 그랬구나.
네.
네. 그리고 뭐, 아드님이 이제는 목사까지 됐으니까 뭐, 이제는 축복은 다 받아놓은 단상입니다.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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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앞으로 비전이 있다면 어떤 비전을 지금 품고 계시세요?
아, 앞으로 비전은 제가 이 사업을 통해서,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저한테 주신 우리, 이제 미국에서 오신 우리 바울 목사님처럼, 그러니까 저도 이제 바울 같은 사역을 해야 되겠다.
네. 목사님. 네. 네. 한 손에는 성경을, 다른 한 손에는 직업을 쥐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말 그대로 텐트 메이커처럼
네. 네.
지금 오늘날 시대가 요구하는 좀 목회자 상이 이런 게 아닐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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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어떤 초대교회의 어떤 그런 사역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 사업적인 이런 능력과 어떤 이런 거를 가지고 제가 이제 목회 현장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거.
음,
말 그대로 제가 직접 벌어서 선교하고 후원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별개 또 따로 제가 설립한 단체가 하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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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예, 대한선교협회 디딤돌이라고, 예, 제가 이제 선교협회를 하나, 그 단체를 설립을 해가지고, 이제 미자립 교회라든지 아니면 이제 남미 쪽에 계신 이제 선교사님들이나, 뭐 우리 선교사님들 이제 앞으로 해당될 것이고, 예, 그리고 이제, 네, 그렇죠.
아, 디딤돌. 네, 네. 음, 음, 음. 네, 디딤돌. 음. 그렇죠. 네. 북한 선교도 같이 좀 거기다 접목하십시오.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심장병 어린이나 이제 고아들한테 좀 미력하나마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고, 말 그대로 떡과 복음을 함께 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도구로 제가 좀 이제 쓰임받기 원하고요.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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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아유, 예, 너무 좋은 비전이다. 네. 음, 아멘.
아울러서 요즘에 현재 목회자들이 굉장히 좀 이제 자립이 안 돼 있는 목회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음, 예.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런 분들도 제가 협력해서 도와올 수 있는 부분들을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계속.
네.
네.
이제는 제가 사역을 시작한 때가 2006년도부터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시대가 바뀌었더라고요.
네.
10년이 지나니까 아버지 시대에서 아들 세대로 목회자들이 거의 이렇게 넘겨줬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 저 사장님 같은 목사님 같은 분들이 이제는 주역이 돼서 대한민국의 우리 저 기독교계와 또 대한민국의 <laughs> 미래도 이제는 모든 것을 짊어지고 가야 될 이런 역사적인 위치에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는 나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는 조금 뒤로 물러나서 이제는 우리가 젊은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고, 그리고 또 통일도 그래요.
네. 그렇죠. 네.
이제는 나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는 힘도 빠지고, 이제는 또 젊은이들을 내세워야 될 역사적인 또 사명이 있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 그들이 또 젊은 말하자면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laughs> 예, 젊은 마인드를 가지고 이제는 모든 것을 밀고 나갈 때, 이제는 라떼는 라떼는 하는 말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 음. 아, 그렇죠. 젊은 마인드가 필요하죠. 네. 네. 네.
이제는 그 시대가 끝났어요.
네.
그죠?
근데 가끔 그거를 써먹으면 또 좋아하더라고요.
네.
<laughs> 때문에, 예, 예.
라떼는 라떼는 하면서, 근데 그거는 가끔 가다 써먹어야지.
네네네.
이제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새로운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또 우리가 비전이 있잖아요.
네네.
그걸 위해서 달려가는 그 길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만남을 주셨으니까, 저도 이제 나이가 있어요.
네, 네, 네,
60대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정말 젊은이들을 위해서 그들을 앞세워서 그들을 내세워서 그들이 이제는 통일의 주역으로 갈 수 있도록 통일 미션도 좀 가지고 함께 공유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음, 음. 아, 그렇죠. 네네, 네네, 네,
그죠? 네, 너무 귀한 시간 또 이 축복인의 집에서 또 이런 아름다운 토크를 했다는 것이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또 우리에게는 또 너무나도 아름다운 미션이 아닐까 싶어요.
네. 영광입니다. 네. 예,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축복인의 뜻과 함께 선교를 북한 선교와 그다음 미자립 선교, 예, 그다음에 또 아프리카 선교도 한다고 했죠.
네, 네, 네. 이제 뭐 아프리카뿐만 아니라 우리 이제 장애우들을 좀 돕는 선교를 본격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장애우들, 네, 그렇죠. 정말, 예, 너무 연약한, 지극히 작은 자한테 한 것이 하나님께 한 것이라 했죠.
음, 맞습니다.
네, 그 작은 자가, 작은 자들이 너무 많아요.
예.
이 시대에.
네.
잘 사는 사람도 많지만, 저희가 북한에 있을 때 자본주의는 빈부의 격차, 빈부의 차이가 심하다고 했어요.
음,
우리는 그냥 고루고루 잘 사는 나라다 이렇게 했는데, 또 자본주의, 이 자유민주주의 시장에 와서 또 몸을 잠그고 보니까 또 그것만도 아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데 우리 크리스찬들의 역할이 너무 중요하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크리스찬들이 있기에, 기도하는 우리가 있기에, 예, 하나님이 이 땅을 축복하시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축복의 집과 더불어 이 장기동이, 예, 장기동의 가난한 자들, 그 다음에 장애우들, 소외된 계층들이 이 집에 들어오면서 복을 받고 나가면서 복을 받는 축복의 통로, 복이 근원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아멘. 맞습니다. 네. 네. 아, 네. 소외되신 분들. 네. 네. 아멘. 네. 아멘. 네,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합니다.
아, 네.
장대현 은혜 시청자 여러분.
네. 우리 장대현 은혜 시청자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 가장 우선시 돼야 되는 거는 우리는 항상 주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살고 또 그 섭리 가운데 정말로 우리가 늘 반전을 꿈꾸지만은 진짜 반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자체로 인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 칭함을 받은 바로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사는 것임을 우리가 늘 상기하고 늘 호흡하면서 기도하면서 호흡하듯 기도하면서 늘 주님께 다가가는 우리의 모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네.
그래서 아울러 우리 이 장대현 은혜 우리 선교 TV를 통해서 또 많은 영혼들이 이 미디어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그런 분에서 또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모두 됐으면은 좋겠습니다.
아멘. TV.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너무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갑자기 또 말씀 중에 떠오르는 말씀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그 말씀과 함께 우리 축복인의 집으로 오셔서 쉬면서 우리 이 맛있는 차도 드시고 이 모찌떡 축복이네 이 모찌떡을 드시고 정말 새 힘을 얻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허락하신 축복을 마음껏 누리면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정말 오직 주님 안에서 축복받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여기서 토크를 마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